북으로 강제 북송됐습니다. 스물두 살, 스물세 살 청년들입니다. 제 막내 아들보다도 어립니다. 이 친구들이 판문점을 통해서 북송될 때 안대를 하고 포승줄에 묶여서 가다가 북한군을 보고는 그 자리에 털썩 주저앉았다고 합니다. 지금 이 정권은 입만 열면 인권이니 인권이니 떠드는데 자유를 찾아온 우리 대한민국 국민은 다시 돌려보내 사람을 사자 우리에 넣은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면서도 난민 신청을 했다는 무슬림 단체 소속 이집트인에 대해서는 난민 보호를 한다고 저 소란을 떨고 있습니다. 사람을 이렇게 사지로 밀어넣는 것이 이 사회주의 정권의 민낯입니다. 살인 정권입니다. 여러분, 지금 저 옆에 청와대 담벼락 밑에서 사십삼 일째 노숙투쟁 중에 있습니다. 저도 도저히 참을 수 없어서 나왔습니다. 국민이 그저 따뜻한 자기 집에서 자기 일터에서 일만 할 수 없도록, 도저히 참을 수 없도록 내버려 두는 이게 나라입니까? 오늘 저는 이곳 청와대 앞에서 일 인 시위를 시작하겠습니다. 저 말고도 자유를 사랑하고 인권을 사랑하는 많은 분들이 동참해서 릴레이 시위를 이어나갈 겁니다.
이런 분들 말고도 정말 이 더러운 세상 도저히 참을 수 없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우리 많은 국민 여러분들의 동참을 호소합니다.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존경하는 우리 김진태 의원님께서 어, 탈북 청년 강제 북송과 관련돼서 어, 이렇게 어, 추운 그 겨울 날씨에도 불구하고 어, 이렇게 이제 릴레이 시위를 어, 나와주심에 어, 너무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어, 사실 국가의 의무는 첫 번째로 국민의 생명을 지키는 것입니다. 정상회담을 수차례 했지만 단 한 번도 평양 감옥에 있는 우리 국민에 대해서 송환을 요구한 적이 없습니다. 미국의 트럼프는 김정은을 만나기 전에, 만나기도 전에 평양 감옥에 억류되어 있던 미국 국민 두 명을 석방시켰습니다. 어, 대한민국 대통령은 대한민국 국민의 안위에 관심이 없는 것 같습니다. 어, 탈북자는 대한민국 국민입니다. 수많은 사람들을 살인하고도 멀쩡하게 감옥에서 지금 호화호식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예? 범죄자의 인권을 그렇게 중요하게 하면서, 응? 대한민국에서는 범죄자들이 사형을 안 하고 있습니다. 예? 그런데 이 탈북 청년 두 명에게 열여섯 명의 그 살인을 했기 때문에 흉악 범죄이기 때문에 북한으로 보내겠다. 예? 북한은, 북한은 지금, 어, 공개 처형과 고문이 난무하는 전 세계에서 가장 극악한 정권입니다. 유엔 협약에 고문과 사형이 횡행하는 그런 국가에 난민을 보내지 못하게 되어 있습니다.